측량 5개월 만에 다시 하는 바람에 석 달인 줄 알았더니 28만 2천원 입금했어. 결론은 목요일날 27일 측량 다시 하기로. 아이씨, 난 또 석 달 안에 말씀은 더 싸질 뻔한 건데 5개월이나 지난 줄 몰랐네.
다가구 법인 취득 12%? 12%? 12%? 법무사하고 똑바로 안 찢어야죠. 12%? 금액에 상관없이.
아, 그러면 어차피 다가구가 시가표준액 1억을 안 넘으면.
다가구래. 깜짝 놀라.
근데 시가표준액 한 280만 원 되시거든요.
그러면은 얼마 내는 거야? 그럼 28만 원?
하시면 한 6만 3천 원?
6만 3천 원?
2.2%.
아, 지금 내요?
6만 3천 원.
이 두 달 후에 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선택을 하셔서 시가표준액으로 과세를 받으실지 아니면 증빙서류 갖고 오셔갖고 뭐 하실지.
그럼 나는 이 굴삭기 형님 보고, 그러면 형님 내가 그 고철값으로 감사해서 내가 30만 원 쳐준 건데 그거 나한테 세무자료 하면 여기서 6만 원 낼까요? 형님이 그 세무자료 주고 내 6만 원 받으실까요? 그렇게 현금 영수증만 받아오면 돼.
그러니까 저한테 말씀하시지 마시고 그러면 그걸 증빙서류 떼와서 신고를 하실지 어차피 본인 취득세는 본인 책임하에 신고하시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럼 현금 영수증 어떻게?
네.
나는 확실하잖아. 이 사진까지 들고 갖고 그 사진 공짜로 받은 것까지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그러니까 증빙 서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증빙 서류를 가지고 오실 수
이거 하나만 하면 돼요?
그 매각대금 완납증명서.
있으시냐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떼셔서
현금 영수증은 받아오려면 받아올 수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만약에 신고를 하시면 뭐 30만 원으로 뭐 드신 비용 그것밖에 안 된다. 그렇게 신고하시는 거죠.
그럼 그거는 세금 얼마죠? 그 30만 원은 세금 얼마죠?
아니고요.
30만 원에 대해서
이거는 안 주신 것 같은데 은행에서 받나요?
아니, 법원에서 받는 거죠.
30만 원이시면 세금 안 나와요.
그러면은
왜냐면 50만 원까지는 저희가 이제 그 과세가 안 돼갖고
예. 과세 표준이 그 6만 얼마라 그랬죠? 230 잡아가지고, 아, 280 잡아서 6만 얼마?
280만 원 정도에서 한 6만 얼마 납부하셔야 돼요. 시가표준액으로 하신다고 하시면.
예, 내가 형님하고 통화 좀 해가지고 나 세무계산서 줄 수 있냐고 좀 물어볼게요. 오늘 내도 되는 거예요? 두 달 후에 올까요? 오늘 내도 될까요?
그러니까 선생님 자료가 되신다고 하시면 빨리 신고하시는 게 낫죠.
오늘 와도 돼? 예, 예. 아주 희한한 주법이 세.
예, 형님. 저 출장소 와서 측량하러 오다가 지금 형님 그거 컨테이너 그걸 원래 여기 세무서에서는 농막 설치하면서 두 달 안에 세금 신고를 하래요. 280만 원인가 230으로 잡고 세금 6만 5천 원 내래요. 근데 나는 이거 공짜로 받는 거다 아는 형님이 세금 계산서만 받으면 그 형님한테 내가 이 6만 원을 주고 그럼 내가 그럼 그 형님한테 세금 계산서 받아오면 되겠네요. 그 핸드폰. 그러니까는 내가 여기다 줄 바에는 형님 소개시켜준 형님한테 주는 게 나은 거죠. 그냥 신고해서 6만 원 낼까요? 형님이 6만 원 가지시고 나한테 뭐 10만 원짜리라도 그 핸드폰 그거 뭐죠? 전 그 요금 하는 거, 예, 그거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그죠? 그죠? 내가 감사해서 전화드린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여기다 그냥 6만 5천 원 내고 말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에이, 별 콩가루네. 아니, 컨테이너를 공짜로 얻었는데 고철값으로, 새거값으로 세금을 내래.
그러니까 감면을 받았었는데 그게 더 금액이 높아진 거예요. 충격적인
예, 그 새거값으로 낼게. 이 형님도 짜잔한 돈이니까 그냥 그렇게 해서, 예, 이 형님 6만 5천 원 주겠다니까 그냥 FM달 신고하라네.
그냥 시가표준액으로 하세요. 선생님, 그러면 여기 취득세 신고서 하나만 작성해 주시고 가세요.
나 지금 억울한 일 당하는 건 아니죠? 어쩔 수 없는 거죠? 조금 억울한 것 같아. 어쩔 수 없지 뭐. 컨테이너를 갖다가 그냥 중고를 얻은 건데 이거를 중고로 주시겠다는 건데 형님이 에어컨도 있어. 공짜로 주시겠대. 그런데 내가 고철값으로 30만 원 드린다 했거든. 30만 원은 세금도 안 나온대. 근데 새거값으로 280만 원 잡아서 6만 5천 원 내야 된대. 근데 나는 이거를 얻는 거거든. 그래서 컨테이너 값, 그냥 내가 고철값으로 30만 원 주는 건데 여기서 인정을 안 해주네.
아예 관계없는
새거값으로 신고하래. 아, 농막 설치할 때 토를 거네.
회사 때랑
그 컨테이너 사갖고 오는 거를 취득세를 내래. 공짜로 얻었는데도 새거값으로 내래. 치.
6월 20일 이후에
일단 오늘 내고 가겠습니다. 원래 아산만에 내 컨테이너가 있는데 1월 달에 거기가 개발이 되면서 꺼내올 수 있는데 두 달 안에 신고를 하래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컨테이너 찾다가 이걸 구해온 건데, 아, 요거 좀 콩가루다.
근데 취득자가 작년 6월